저희 아빠가 저한테 만들어준 칼집이에요. 종이 칼집. 과도를 저한테 이제 과일과 함께 들려보내면서 혹시나 다칠까 싶어가지고 저만 빼고 다 갖고 나가고 싶기 때문에 이 집에서 함께 죽으려고요. 찜질방에 갈 때마다 꼭 시집을 들고 들어가서 읽는데 읽다 보면 이렇게 책장이 뜯어져요. 본드가 녹아서. 그래서 이제 다 읽고 난 페이지들을 다시 끼울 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책이 되거든요. 소금방이 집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